오늘 우리 같이 나눌 말씀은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종교개혁의 시작을 대체로 루터가 1517년 10월 31일 독일 비텐버그 대학 교회 정문에 95개 조항 반박문을 게시한 사건으로 잡습니다. 그때로부터 시작해서 루터는 물론이고 츠윙글리, 캘빈 등 여러 종교개혁자들을 통해서 개혁의 물결이 전 유럽에 퍼져나갑니다. 이때 그 개혁자들이 내걸었던 구호들을 우리는 보통 5대 솔라라고 부르는데, 이 솔라라는 것은 오직이라는 라틴어입니다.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하는 5개의 솔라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고 기초가 되는 구호라면 아마 솔라 스크립투라 하는 오직 성경이라는 구호일 것입니다. 다른 4개의 솔라는 사실 바로 오직 성경이라는 기초 위에 서 있는 구호입니다. 왜냐하면 그 모든 원리들이 바로 성경에서 나왔기 때문입니다. 무엇이 은혜인지, 무엇이 믿음인지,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어떻게 하나님께 만영광을 돌릴 수 있는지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오직 성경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성경에 대한 진리가 바로 서면 다른 모든 것이 바로 설 수 있지만, 만약에 성경에 대한 진리가 무너지면 다른 모든 것이 다 무너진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의 모든 것을 걸고 종교개혁을 시작했습니다. 이 성경이 그 당시 거대한 세력인 캐톨릭 교회와 싸우는 가장 강력한 무기였습니다. 그래서 불에 타서 죽으면서도 이 성경을 자기 나라 말로 번역을 하려고 애썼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실제로 이 성경을 통해서 교황을 비롯한 그 거대한 교계의 타락과 싸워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마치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것 같은 그 힘든 개혁을 오직 성경을 통해서 진행하고 이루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지난 500년의 종교개혁의 역사가 보여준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성경이 무엇이길래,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주는 책이기에 그들이 그렇게 집요하게 성경을 붙잡았고 마침내 이 성경을 통해서 종교개혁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바울이 디모데에게 쓰는 편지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중요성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본문은 500년 전에도 그랬지만 왜 오늘날도 우리가 오직 성경이라고 말해야 하는지, 왜 그렇게 성경을 중요하게 여기고 이 성경을 열심히 읽고 배우고 묵상하고 가르쳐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가 그때나 지금이나 오직 성경이라고 말해야 합니까? 첫째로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구원을 얻는지를 가르쳐주는 유일한 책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는지를 가르쳐주는 유일한 책입니다. 본문 15절에 보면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를 가르쳐 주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성경이 필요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우리 자신을 포함해서 세상에는 구원을 얻어야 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사실은 온 세상이 구원을 얻어야 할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두가 다 죄로 인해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만약 누가 그러면 어떻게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하고 물으면 그 누구도 대답해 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그 어떤 지혜로운 사람도, 그 어떤 위대한 사람도, 그 누구도 진정한 구원의 길을 알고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공자의 제자인 자로가 스승인 공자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죽은 후의 세상은 어떤 것입니까? 공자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내일의 일도 잘 모르는데 죽은 후의 일을 내가 어찌 알겠는가?
한 30여 년 전에 불교 조계종의 종정이었던 어느 스님이 세상을 떠나면서 이렇게 한탄했다고 합니다. 내 죄는 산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은데 내 어찌 감당하랴. 내가 80년 동안 포교한 것은 헛것이로다. 우리는 구원이 없다. 죄값을 해결할 자가 없기 때문이다. 인간의 가장 큰 절망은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모두가 다 멸망받게 되었다는 사실과 그 누구도 이 멸망의 구렁텅이에서 나갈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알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류는 완전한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이 성경을 인류에게 주셨습니다. 이것은 그 어떤 것보다도 구원을 얻는 방법을 기록한 책입니다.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신 그 예수님이 제시하시는 구원의 길을 담고 있는 책이 바로 이 성경입니다. 물론 성경은 문학적인 가치가 있습니다. 성경은 역사적으로도 가치가 있을 뿐 아니라 고고학적으로도 많은 도움을 주는 책입니다. 과학을 연구하는 사람들도 성경을 가지고 많은 통찰력을 얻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가장 1차적으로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이 주신 책입니다. 만약 하나님의 계시인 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았다면 이 세상에는 지금까지도 아무도 구원받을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이 구원의 길에 대해서 성경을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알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수백만 권, 수천만 권의 책이 있지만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책은 단 한 권도 없습니다. 유일하게 이 성경만이, 그리고 이 성경을 풀어 설명한 책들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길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경은 많은 책 중에 한 권이 아니라 유일무이한 구원의 교과서라고 말해야 합니다. 한국 기독교사를 보면 1866년에 제너럴 셜먼호를 타고 대동강을 거슬러 올라온 토마스 선교사가 순교하기 직전에 가지고 있던 성경책들을 강가로 던졌습니다. 그 당시 12살이었던 최치량이 이 성경책 중 일부를 주었는데 금서였기 때문에 두려워하다가 평양 영문 주사였던 박영식에게 주었습니다. 그런데 박영식은 이 성경이 종이질이 좋은 것을 보고 성경책을 낱장으로 다 뜯어서 자기 집 방의 벽과 천장 둘러가면서 그렇게 도배를 했다고 합니다.
세월이 흘러서 최치량이 어른이 되었고 박영식의 집을 사들여서 여관을 운영하게 되었는데, 어느 날 그는 자신이 어릴 적 주었던 그 성경으로 도배된 방에서 벽에 붙은 성경 말씀들을 읽다가 큰 감명을 받고 예수를 믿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것이 평양 최초의 교회인 장대현 교회의 시초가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그 내용을 읽는 것만으로도 구원을 얻게 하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가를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왜 오직 성경, 성경만을 붙잡아야 하는가 할 때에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가를 가르쳐주는 동행의 매뉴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 16절에서 바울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하고 쓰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함으로 의로 교육해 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성경이 우리를 옳은 일을 행하도록 교육해 준다는 의미 이상입니다. 성경이 도덕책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의라는 말을 사용할 때는 단순히 착하고 옳은 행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옳고 선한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신학적인 용어를 사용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창세기 6장에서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하고 말할 때 그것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 노아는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있었다 하는 의미입니다. 마태복음 1장에서 마리아의 잉태 사건을 다루면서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하고 말할 때 그 의롭다라는 표현은 단순히 착한 성품을 가졌다는 어떤 윤리적 도덕적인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속에 있었다는 영적이고 신앙적인 표현입니다.
아마도 요셉이 단순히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사람이었다면 결혼도 하기 전에 아이를 가진 그 마리아를 더욱 부정한 여인으로 여겨서 아마 처벌을 하려고 요구했을 것입니다. 결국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성경은 우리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 하고 말할 때 의도하는 것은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과 바로 선 관계 속에서 살아가도록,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우리를 교육해주고 훈련해 준다는 의미입니다. 교훈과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매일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성경에 가르쳐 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 것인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책망과 하는 것은 우리가 그 하나님과의 동행에 탈선했을 때 무엇이 잘못되었고 왜 동행에 실패했는지 원인을 가르쳐주고 책망하는 역할을 성경이 한다는 것입니다. 바르게 함과 하는 것은 성경은 우리가 어디서 잘못되었는지를 책망하고 가르쳐줄 뿐 아니라 어떻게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바로 잡아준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하나님과의 의로운 관계, 즉 바로 선 관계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인도함으로 우리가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양육하고 훈련하는 역할을 성경이 해준다는 것입니다. 구약의 성경 인물 중에서 에녹을 좋아하는 분들을 가끔씩 만납니다. 우리가 에녹을 좋아하는 이유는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에녹에 대한 그 창세기 기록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장 21절에 보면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녹의 가장 큰 매력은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입니다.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는데 얼마나 하나님과 가까운 관계였는지 나중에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들 부러워합니다. 나도 에녹처럼 매일 하나님과 동행해 보았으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그렇게 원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의하면 이 하나님과의 동행의 비결을 성경이 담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하고 또 무엇이 잘못되었고 또 어떻게 그것을 고쳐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하나님과의 동행의 매뉴얼입니다. 동행의 안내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매일 성경을 읽고 매일 큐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찬양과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매일 동행하는 일을 의식적이고 적극적으로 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매일 짧고 간단하게 하더라도 내가 큐티를 하고 말씀을 묵상하노라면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음성을 들려주시고 나를 인도해 주시고 내가 매일 하나님과 교제하며 동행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왜 우리가 오직 성경만을 붙잡아야 합니까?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온전한 일꾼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온전한 일꾼으로 하나님께 드려질 수 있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는 것이 바로 성경이기 때문입니다. 17절 본문은 이렇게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다시 말해서 성경은 사람의 성품에 있어서나 능력에 있어서 우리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준비된 일꾼으로, 준비된 사역자로 만들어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때 생겨나는 한 결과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분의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동역자가 됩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은혜이고 특권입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은 항상 준비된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성품에 있어서나 그 능력에 있어서 준비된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질 때에 첫 왕은 사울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왕이 된 지 2년 만에 하나님께 버림을 받고 다윗이 새로운 왕으로 세워지게 됩니다. 성경을 살펴보면 사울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으로 세워는 졌지만 그의 성품에 있어서 준비되지 못했습니다. 영적인 성숙에 있어서 이스라엘의 왕이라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능력이 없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순종에 있어서 훈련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범죄하게 되었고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을 때는 완전히 다른 평가를 하고 계십니다.
사도행전 13장에 나오는 그 바울의 설교에 따르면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실 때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은 성품에 있어서나 능력에 있어서나 어린 시절부터 잘 준비된 사람이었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순종의 사람이었습니다. 무엇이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분의 뜻을 다윗을 통해서 이루신 것입니다. 어떻게 오늘날 우리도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성경이 그 모든 일을 가능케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는 도구입니다. 요즘 말로 하면 우리를 헌신된 성도로 만들고 온전한 제자로 양육하고 훈련하는 도구가 바로 성경입니다. 예전에 어떤 목사님들 기도 모임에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뜻밖에도 제자 훈련을 반대하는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그분이 반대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제자 훈련 다 소용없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제자들을 데리고 3년씩이나 같이 먹고 자고 합숙 훈련을 했지만 나중에 위기가 닥치니까 비겁하게 다 배신하고 도망하지 않습니까? 그저 기도해서 성령만 받으면 됩니다. 그러면 다 해결됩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전에 그렇게 3년씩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그분의 설교를 듣고 그분의 가르침을 배우고 그분의 치유사역을 경험했던 그 모든 훈련이 아무 쓸모가 없었던 헛수고였던 것처럼 이야기하는 분들을 가끔씩 만납니다. 그러나 조금만 다시 생각해 보면 그게 얼마나 잘못된 생각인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오순절에 성령의 능력을 받고 나가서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에게 전할 수 있는 복음이 이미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3년간의 시간을 예수님과 함께 지내면서 그들이 예수님께 들은 말씀과 훈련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에 보면 제자들을 충원할 때에 요건이 3년간 예수님과 함께 다녔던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오순절에 오신 성령이 하신 것은 그동안의 그 모든 말씀의 배움을 생각나게 하시고 그 의미를 깨닫게 하시고 이제 그것을 실제로 복음 사역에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것이었습니다. 마치 에베소서 6장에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하는 표현에서 보듯이 제자들은 예수님과의 3년간의 삶을 통해서 천국 복음이라는 말씀의 검을 준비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순절에 성령이 오시기까지는 그 말씀의 검을 들고 휘두르면서 사단과 싸울 수 있는 실제적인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셔서 그 필요한 능력을 부어주신 것입니다. 그 말씀의 검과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이 합쳐질 때 그들은 예루살렘은 물론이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말씀과 성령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성령은 말씀으로 잘 준비된 그 사람에게, 말씀으로 잘 양육되고 훈련된 그 사람에게 가장 힘있고 효력 있게 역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매일 성경을 읽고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그 사람이 성령이 함께 하시고 성령이 인도하시고 성령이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저는 성경을 읽다가 가끔씩 참 특이하다고 생각되는 구절들을 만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도행전 20장에 나오는 바울의 고별 설교입니다. 바울이 3차에 걸친 전도 여행, 이 선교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서 시간이 급해서 자기가 3년 동안 개척해서 선교했던 에베소 교회에 들르지는 못하고 장로들을 밀레도에 불러 모아서 마지막 설교를 하게 됩니다. 그 설교 중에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20장 32절에 보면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하고 말했습니다. 저 같으면 아마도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님과 및 그분의 성령께 부탁하노니 주님께서 아니면 성령께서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실 것입니다 하고 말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기가 전도한 그 양무리들을 주님과 및 그분의 말씀에 부탁한다고 말하는데 그 말씀이 그들을 든든히 세우고 마지막 구원을 얻게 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말씀이 바로 성령께서 교회를 세우시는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영혼을 구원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동역자로 세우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사단이 교회에서 이 말씀을 빼앗아가면, 사단이 그렇게 애쓰고 있는 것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빼앗아가면 교회는 결국 힘을 잃고 허물어져 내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점점 사교단체가 되어가고 정치단체가 되어가고 문화단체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교회로서의 정체성을 잃고 인간적인 모임으로 와해되어서 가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마지막 때에 이 성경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이 말씀을 읽고 배우고 연구하고 가르치고 묵상함으로 우리의 구원이 마지막까지 견고하고 우리가 하나님과 항상 동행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